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커다란 변화들을 심리학적으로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주변을 보면 학원이 문을 닫고 학교가 통폐합이 되고 아이를 낳지 않는 부부, 즉 딩크족이 늘어나고 있어요. 겉으로 보면 단순히 출산율이 낮아져서 그런가 보다 할 수 있지만 그 안에는 훨씬 더 깊은 심리적인 흐름과 사회적 가치 변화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변화들이 왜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 사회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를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은 오이시디 국가 중 최하위입니다. 최근에는 영 점 육 명대까지 떨어졌죠. 한 마을에 열 쌍의 부부가 있으면 여섯 명밖에 태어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건 단순히 경제 문제만은 아닙니다. 많은 심리학자들이 말하듯 사람은 불안할 때 본능적으로 자기 보호에 집중합니다. 미래가 불확실하고 집값은 너무 비싸고 직장은 불안정하고 경쟁은 치열하죠. 이런 환경에서 사람들은 내가 누군가를 책임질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결국 자기 생존이 최우선이 되는 거죠. 출산은 그 다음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현대사회가 개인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결혼, 출산, 양육이 자연스러운 삶의 수순이었지만 지금은 꼭 그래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사람들은 더 이상 사회가 정한 경로를 따르지 않습니다. 대신 내가 원하는 삶에 더 집중하죠. 여기서 나오는 게 자기 결정성 이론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율성, 유능성, 관계성을 추구하는데요. 아이를 낳고 키운다는 게 이 세 가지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한다고 판단될 경우 그 선택을 하지 않는 거예요. 실제로 대형 학원가도 예전 같지 않고 동네 학원은 문을 닫는 경우가 많죠. 학교도 학생 수가 줄어들어 폐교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학생 수가 줄어서 생기는 구조적 문제도 하지만 심리적인 배경도 큽니다. 과거에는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안정된 삶이라는 공식을 따르는 게 일반적이었죠. 그래서 부모님들은 아이를 가능한 한 좋은 학교에 보내려고 했고, 학원은 그 길을 위한 필수 코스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공식이 무너졌습니다. 좋은 대학을 나와도 좋은 직장이 보장되지 않고, 좋은 직장을 가져도 삶이 행복하다는 보장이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많은 부모들이 삶의 질을 더 중시하게 됩니다. 굳이 아이를 학원에 보내 스트레스 주지 않아도 된다는 인식이 늘어난 거죠. 또 아이가 있는 부부의 수도 줄고 있어요. 자연스럽게 학원과 학교의 수요도 줄어드는 겁니다.
딩크족, 즉 맞벌이지만 아이를 낳지 않은 부부를 말하죠. 한때는 이들을 향해 이기적이다, 불쌍하다는 시선도 있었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기에는 삶의 주도권을 중시하는 심리가 깔려 있습니다. 딱 정해진 틀에서 벗어나 자신의 인생을 계획하고 선택하고 책임지고 싶다는 욕구가 강해졌죠. 여기서 중요한 건 행복의 기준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가정이 있고 자녀가 있어야 행복하다고 여겼다면 지금은 다양한 형태의 삶이 행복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회복 탄력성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피하고 싶을 때 회피보다 선택하지 않음을 택하는 경향이 강해요. 자녀 양육은 많은 스트레스와 자원을 요구하죠. 그러니 처음부터 그 부담을 지지 않겠다는 부부들이 늘어나는 건 심리학적으로 매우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현상이 계속된다면 우리 사회는 어떻게 변할까요? 첫째, 가족의 정의가 달라질 겁니다. 아이를 낳지 않아도 가족이고 혼자 살아도 가족입니다. 법과 제도도 점점 이런 방향으로 맞춰질 거고요. 둘째, 교육 산업의 재편이 일어납니다. 학원 중심이 아니라 개인 맞춤형 교육, 온라인 기반, 자기주도형 학습 쪽으로 중심이 이동할 거예요. 셋째, 삶의 우선순위 변화가 더욱 뚜렷해질 겁니다. 출산, 결혼은 더 이상 필수 가치가 아니고 대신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가 훨씬 중요한 질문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리학적으로 우리 사회는 더 많은 다양성과 유연성을 받아들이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삶을 살든 그것이 가치 있는 선택이 될 수 있고 행복은 형태가 아니라 내용에 있다는 인식이 점점 확산되고 있죠. 지금 이 변화는 단순히 출산율이 낮아서 학원이 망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우리의 심리, 즉 인간의 욕구, 가치관, 선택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한 사회 구조 변화가 아니라 인간의 마음이 바뀌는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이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앞으로의 방향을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사회 현상을 깊이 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